다윗은 다른 이의 아내를 빼앗고 그의 남편이었던 우리아를 죽이는 데까지 이르렀음에도 무뎌진 양심 탓에 죄를 은폐하려고 했습니다. 그렇게 그 죄는 잊혀지고 있는 것 같았습니다. 왜냐하면 오늘 나단 선지자가 온 때는 밧세바가 아기를 낳은 후이니 최소한 10개월 이상, 약 1년 정도는 지난 때이기 때문입니다. 결국 하나님은 다윗이 죄를 깨닫고 회개하게 하기 위하여 나단 선지자를 보내십니다. 나단이 한 이야기를 들려줍니다. 양과 소가 심히 많은 한 부자가 있었는데 손님이 찾아왔습니다. 그는 자신의 것을 아낀 나머지 가난한 사람들의 양을 빼앗아다가 손님을 대접했습니다. 그런데 그 양은 가난한 사람에게 그냥 그런 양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그 양을 사랑하여 양과 함께 먹고 마시며 함께 잠을 잤으며 딸처럼 키우는 한 마리뿐인 양이었습니다. 그런데 부자는 그런 소중한 양을 빼앗아 손님을 대접했던 겁니다. 다윗은 이 이야기를 들으면서 그것이 자신의 얘기라는 것을 꿈에도 생각하지 못했습니다. 부자가 자신의 양을 아끼고 남의 양을 빼앗은 것처럼 자신은 아내가 많으면서도 하나밖에 없는 우리아의 아내를 빼앗은 것을 몰랐습니다. 그런 다윗에게 말합니다. 당신이 바로 그 사람입니다. 당신이 죽일 놈이라고 선언한 그 사람이 바로 당신이라고 지적한 겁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의 인간의 실상이지요. 우리는 다른 사람의 잘못에 대하여는 정죄하기에 빠릅니다. 그러면서도 자신의 모습은 좀처럼 잘 보지 못합니다. 사람은 일반적으로 다른 사람들에게는 엄격하고 자신에게는 한없이 관대합니다.
오늘 다윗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자신에게 너무나도 관대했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자신의 죄를 깨닫지 못했습니다. 나단에게 있어서 과제는 당신이 그 사람이라는 것을 깨닫게 하는 것이었습니다. 참으로 다윗은 하나님께 어마어마한 은혜를 받아 누리고 있었습니다. 이 모든 은혜는 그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말씀에 순종했을 때 주어졌던 은혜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왜 무엇이 부족해서 간음과 살인을 저질렀는지 책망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 원인이 하나님의 말씀을 업신여겼기 때문이라고 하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멀리하게 되면 마음은 딱딱해지고 무뎌지며 그럼으로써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면서도 그것이 은혜임을 깨닫지 못하게 되지요. 우리는 이 시점에서 아주 중요한 질문을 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과연 누구를 향한 이야기들인가? 하나님의 말씀은 결코 주변 사람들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아주 먼 옛날 다윗만의 이야기가 아니라 바로 지금 내 이야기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스스로를 돌아보고 때로는 우리의 죄를 인정하고 깨닫는 것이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내가 또 다른 다윗임을 고백하며 죄의 자리에서 일어나 다시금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는 믿음의 삶을 살아내는 한 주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